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예고편 시간입니다. 이제 그동안 욕망 특집과 또 C.S. 루이스의 고통의 문제, 장기 프로젝트 두 개를 이제 쭉 끌고 오다가 이제 동시에 마무리를 했죠. 그래서 이제 고통의 문제도 끝났고, 그리고 욕망 특집도 끝났기 때문에 이제 뭐 할까를 고민하다가 이제 요 책을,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 요 책을 선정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또 다른 장기 프로젝트도 하나 생각을 해둬야 될 것 같긴 한데요. 일단은 20세기 신학입니다. 지금 이제 팟캐스트로 듣는 분들께서는 이제 화면이 또 안 보이시겠지만 음성으로 제가 알려드립니다. 20세기 신학, 스탠리 그랜츠와 로저 올슨 지음. 그래서 신재구 선생님께서 옮기셨네요. 그래서 20세기의 이 신학이, 이 책은 사실은 IBP라는 출판사에서, 기독교 출판사에서 나왔고요. 저도 10년 전에 이 책을 처음 접했었는데, 그 당시에 그냥 IBP 1년에 한 번씩 헌책 세일하거든요. 50% 세일. 그때 이제 제가 이거 신기한데 해가지고 이제 한번 샀던 건데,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좀 다 안 읽고 읽다가 또 중고책으로 팔았다가 나중에 또 한번 생각이 나서 샀다가 또 한번 팔았다가 최근에 다시 이제 알라딘 중고 서점에서 다시 구매를 했습니다. 예전에 이제 제 방송 듣는 분 중에 한 분이 요청하신 적도 있었고요. 한번 해달라고. 그리고 저도 좀 본격적으로 어느 정도 저도 그동안 좀 신학서적을 조금 조금씩은 읽어왔는데, 물론 저도 역시 항상 제가 늘 하는 말씀이지만 저는 뭐 하나 이렇게 전문으로 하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laughs> 신학도 조금 조금 공부를 했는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제목의 책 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죠. 한스 콩은 이제 카톨릭 신학자인 것 같고요. 칸트, 헤겔까지도 심지어 등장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20세기 신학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가를 해서 이제 첫 편에 칸트와 헤겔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니버, 그리고 바르트, 칼바르트죠. 그리고 브루너는 에밀 브루너, 그리고 불트만, 슐라이어마흐, 판넨베르크, 몰트만, 그리고 폴 틸리히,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또 디트리히 본회퍼가 나고요. 본회퍼가 있고, 리치 헨리 램은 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아마 미국 쪽 신학자인 것 같아요. 이 저자분들이 미국 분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나중에 정작 이 책의 어떤 대안 개념으로 마지막에 이제 이 헨리와 램 이런 분들을 제시하고 있는데, 저도 아직 안 읽었기 때문에 어떻게 결론이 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실제로 저도 너무 많아서 과연 이거를 제가 다 할 수 있을까 이제 그게 고민입니다. 근데 일단 보시면 그래도 제가 이 책을 다시 이렇게 세 번째나 책으로 다시 구매한 이유는 뭐냐면, 그렇다고 신학자들을 한 명 한 명 이렇게 소개하는 것 자체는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 이 책의 장점이 이 초월성과 내재성이라는 이 두 개의 틀을 갖고 그 흐름을 쭉 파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신학사 전체를 그래도 뭔가 얽어맬 수 있는 거대한 틀을 갖고 그 안에 이제 유명한 학자들을 집어넣어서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이 틀에 맞춰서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저도 이제 보통 신학하면은 왠지 이 독일 신학자분들 책을 통해서 좀 이렇게 소개하고 싶었는데 오히려 비록 미국 학자분들이시지만 충분히 정말 좋은 얼개로 잘 작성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례 보시면 서론, 이제 다음에 제가 아마 서론과 1장을 제가 한번 첫 수업으로 한번 강의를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그 후가 좀 걱정인데 이제 2장 초월성의 재건, 19세기 신학에서의 내재성이라고 해서 칸트, 헤겔, 슐라이어마흐, 그리고 이제 알브레히트 리첼이 나옵니다. 그리고 3장에서는 이제 초월성에 이제 대항해서 내재성에 대한 반란이라고 해서 칼바르트, 에밀 브루너, 불트만, 그리고 라인홀드 니버를 3장에서 다루고요. 4장은 내재성의 그 심화라고 해서 폴 틸리히 과정신학, 그래서 자유주의 신학의 어떤 재편, 그리고 세속 안에서 내재하신 하나님이라고 해서 급진주의 운동, 거기에 이제 디트리히 본회퍼가 따로 6장 하나를, 5장이군요. 5장 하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6장으로 넘어오면 미래의 초월성, 그래서 이제 몰트만과 판넨베르크가 나와요. 그래서 희망의 신학이 나오고, 또 7장 억압의 경험 속에 내재하신 하나님. 자, 억압. 그래서 이제 해방신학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해방신학은 흑인 해방신학, 라틴 아메리카 해방신학. 해방신학책 저도 저기 헌책방에서 사둔 게 있는데 읽다 말았네요. <laughs> 근데 이제 어쨌든 여기서 이제 그걸 통해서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인간 정신의 초월성이라고 해서 카톨릭 신학으로 칼 라너나 한스 콩이 있습니다. 한스 콩의 책도 예전에 한번 읽어본 적이 있는데 그때 한번 중고책으로 팔았는데 정말 이건 책값이 비싸게 나가더라고요. 어쨌든 그만큼 구하기가 마냥 쉬운 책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9장 이야기 내에서의 초월성, 설화신학 뭔지 모르겠고요. 그리고 이제 10장 마지막이 이제 내재성과 초월성의 균형을 향하여, 결국은 양립 가능성의 문제죠. 그래서 복음주의 신학의 성숙, 이 마무리가 복음주의 신학이네요. 그래서 칼 헨리와 버나드 램이라는 신학자를 통해서 마무리가 됩니다. 실제로 제가 정말 이걸 끝까지 다 할 수 있을지 저도 장담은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예고편을 해놔야 저도 저한테 이제 여러분과의 약속이기도 하니까 좀 책임감을 갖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장별로 하면은 좀 그죠? 장별로 해도 10강이 되고 그 안에 하나하나 학자들 쪼개다 보면은 또 오래 걸릴 것 같고 참 고민이 됩니다. 어쨌든 장별로 그래도 최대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지런히 읽어봐야겠죠? 자, 앞으로 어쨌든 여러분 요 새로운 이제 또 장기 시리즈 20세기 신학편 여러분 또 기대해 주시고요. 또 많은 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항상 이 강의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제가 뭐 여러분 너무 저한테 전문적인 거를 강의를 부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늘 얘기하지 않습니까? 저는 전문가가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전문적인 학자 한 명 막 깊이 파고 들어가는 게 수월치 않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의견 보내주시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강의도 좀 해달라고 하시면 저도 이제 고민해보고 심사숙고해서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올해 바빠지기 전에 더 부지런히 강의 업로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